안녕하세요. LOVEND입니다.
LOVEND입니다.
세븐틴의 또 아, 우리는 Poison이라고 했는데 Fear였어.
독. Poison. Fear였어.
아, 근데 많은 사랑을 받았어.
아주 많이 많은 사랑을 받았지.
친이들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히트가 제일 많이 나왔어.
히트.
히트 다시 해달라.
아, 히트 해달라.
리액션 해달라.
히트.
그래서 히트를 갖고 왔습니다. 무슨 곡?
히트. HIT.
난이도가 장난이 아니야.
좋아. 이 정도는 돼야 이제 응원 좀 해볼까 한번. 응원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봐야지.
몸 풀었냐?
아, 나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그럼 바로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파이팅!
세븐틴
히트!
Crazy!
하!
와와와와와우.
오, 뭐였어?
그렇다. 와와와와우.
세상은 우리의
사랑해.
We so hot, super high, yeah, we so hot.
예. Oh yeah. 뛰어. 달린다. 세븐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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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븐틴. Get down. 낚인다. 세븐틴. 스타. 언제나 예쁘다. 세븐틴. 스타. 너도 어쩌다 세븐틴. 하! 너무 막다. 세븐틴. Peace out.
겁먹지 마라 여기보다 태워버릴 리듬
뭐야. 이겨.
벗어나
예. 와와와와와.
맘이 끄는 대로 움직여.
딘.
숨겨왔던 꿈 up in the sky.
예.
We so hot, super high, yeah, we so hot.
Oh yeah. Oh yeah. 뛰어.
Let me drop the
세븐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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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세븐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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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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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ace out! 좋아. 이제 잠깐 쉬는 거야 이제?
아, 우리도 지금 숨 쉬어. 숨 쉬고 있어.
Hit sound. 올라가 올라가. 우리를 위해 이 노래 부르자. 한계를 넘어서 우리는 하여 거친 새벽을 끝없이 달려. 세븐틴과 해방 뛰어. 승철, 문정한, 홍지수, 문준휘, 권순영, 전원우, 이지훈, 서명호, 김민규, 이성민, 부승관, 최한솔, 이찬, 세븐틴, 히트다! 이찬, 최한솔, 부승관, 이성민, 김민규, 서명호, 이지훈, 전원우, 권순영, 문준휘, 홍지수, 문정한, 최승철, 세븐틴, 힘내줄게!
버텼어. 살았어. 아, 진짜 대단하다. 그거 맞나? 세븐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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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아, 이거, 야.
세 번 했냐?
오, 엄청 많이 했어.
팬 chant를 마지막에 쭉 갔다가
아, Rewind 했지.
아, 끝났구나 했는데 갑자기 다시 돌아.
오, 갑자기 확 돌아왔어. 나 깜짝 놀랐어.
거기서 목 쉬었잖아.
아, 나 지금, 와, 나 하는데 막 심장 RPM이 빵빵빵빵 올라왔어. 아.
돌아오는 문준휘에서 목 쉬었어.
아.
<laughs> 난이도가 이건 극악이야.
<clears throat> 야, 진짜 나 지금 응원하다 맞은 기분이야. <laughs> 그래서 히트 아니야, 이거?
이렇게 응원하고 또 우리 세븐틴을 위해서 또 나가고, 응?
야, 대단해. 멋있어. 존경해.
힘들고 재밌는 시간이었어.
<laughs> 힘들었지만 재밌었어요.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야, 이거 한 3분 했나?
아, 너무 힘들다, 이거.
3, 4분 했는데 이게 체력이 장난이 아니야.
나 아직도 지금 뛰고 있다니까 좀 진정시켜야 돼.
그럼 안녕.